이 맛에 낚시 댕기죠.
니 카메라 너무 신경 쓰는 거 아니냐?
카메라가 있는데 어떻게 신경 안 씁니까?
연예인 됐어, 연예인.
이 연예인병인가? <laughs>
자, 빠기님을 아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. 열 분 이상이면 빠기한테 제가 십만 원 쏘겠습니다.
달아주세요. <laughs> 십만 원 가자.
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보통 남자들! 이감독!
빡입니다.
아, 오늘 날씨 정말 안 좋습니다. <laughs> 아니, 바람이 어제 검색했을 때 없었는데 갑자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. 아, 날아갈 것 같아요, 몸이.
제 머리 보이시죠? 바람 때문에 지금 자연 스타일링 대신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아, 어제 이발했는데. <laughs> 오늘은 태안 만리포 갯바위에 나와봤습니다.
아,
아, 오랜만에 이 갯바위 왔는데요. 원래는 여기가 광어 포인트예요. 그래서 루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은 평일이라 아무도 안 계시네요. 저희들의 세상입니다. 여기서 오늘 도다리를 한번 낚아보려고 왔습니다.
오늘 꼭 도다리 잡아서 봄의 시작을 알리도록 해보겠습니다.
아. 저번에 못 잡았는데 오늘은 꼭 잡았으면 좋겠네요, 박사님.
그죠? 제발.
<laughs> 그러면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Here we
Let's go!
밥 먹자. 먹고 오늘 돌도다리 한 사자? 세 마리만 잡아줘라.
삭강이지.
싹가능이가. <laughs> 야, 이 집에서 내가 밥 먹고 싶어서 네 번째 도전해갖고 먹네.
와우.
오, 카메라 잘 나온다. 음. 아, 밥 다 먹었습니다. 이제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우, 낚시꾼이네, 완전히. <laughs> 자, 오늘 포인트는 갯바위입니다. 갯바위. 저기 보이시죠? 자, 이쪽으로 저희가 넘어갈 거예요. 가자. 등에 메고 있는 거는 테니스 가방입니다. 이 길어가지고 참 유용하게 잘 써요.
아이고야, 좋다. 아, 건너왔습니다. 저 구름다리 밑으로 오시면 돼요. 아, 구름다리로 가면 되는데 지금 막아놨어요. 저 여름에만 열어놓더라고요. 아, 저쪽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오늘의 포인트를 공개하겠습니다. 빠밤. 광활하죠? 멋있다. 자, 원투낚시 한 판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캐스팅 갑니다. 던져볼게요. 대물아 하나 올라와 주라. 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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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라. 자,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뒷바람 타고 던질게요. 어머야, 어디 갔어? 우와 씨, 바람 봐라. 와.
여러분, 갯바위 오실 땐 꼭 구명조끼, 신발은 낚시화, 그래야지 안 미끄러집니다. 이렇게 이 안전사고에 아주 위험하니까 꼭 착용하셔야 돼요.
사실은 저희가 어제부터 낚시했어요. 아, 어제 영목항에서 낚시를 했는데요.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. <laughs> 저희 구독자분께서 그 용무치에서 저희 도다리 잡는 거 보고 따라가셨어요. 근데 그 구독자님이 꽝 치고 오셨더라고요. 근데 댓글에다가 <laughs> 보통 남자들 구독자답게 꽝을 치고 왔다길래 <laughs> 제가 꽝 안 치는 거 보여드리려고 어제 영상 다 잘라버리고 오늘 잡는 거 보여드리려고 <laughs> 지금 갯바위까지 왔습니다. 오늘은 잡는 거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꽝 치는 보통 남자들이 아닌 잡는 보통 남자들이 되도록 할게요. 어? 어. 입질이 없네요. 큰일 났다. <laughs> 아, 입질 없으니까 또 오랜만에 탐구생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섬에 뭐가 있나? 뭐가 있으려나? 뭐가 있으려나? 저기 있지? 네. 섭, 섭. 홍합같이 생겼는데 섭이. 어, 홍합 두꺼운, 두꺼운 껍데기가 섭이죠. 저기 있네. 섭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와, 하나, 둘, 세 개나 있어요. 오! <laughs> 아씨.
안 떨어집니다.
안 떨어져?
예.
아이씨. 뭐야, 할 줄 아는 게 뭐야.
웃는 거?
아, 이래갖고 잡겠나?
제 힘으로는 좀 보, 모자랄 것 같고 여기 있는 타노스의 힘을 빌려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어.
전 세계의 물고기 반이 사라졌거든요, 방금.
아, 진짜? 아.
다시 원상복귀했습니다.
<laughs> 더 많게 만들어야지. <laughs> 죽여버렸어.
타노스가 더 많게는 안 해주더라고요, 영화에서 보니까. 반 사라지게 하는 건 하던데.
아, 생각 없이 물고기 반을 죽여버렸습니다, 여러분. 와, 대박이다.
대국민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우후! 뭔데? 날라갔어?
딱총 쐈어.
Nope. 아, 어제 영목항에서도 딱총을 막 쏘더니 채비를 몇 개 날리는 거야.
갈매기 잡으려고, 갈매기, 갈매기.
야, 갈매기 한 마리도 안 보이는데 무슨 갈매기를 잡아.
순수한 사람 눈에만 보입니다.
<laughs> 순수한 사람 눈에. 아, 헛소리를 삑삑하고 있는 우리 빠기 조사님.
도다리를 위한 채비로 바꿔 끼겠습니다.
아, 우리 빠기 조사님. 힘사를 다 썼습니다. <laughs> 강제 낚시 종료. 잘한다, 잘해. 물이 많이 차가지고 이동합니다, 이동. 아, 한 마리 잡혀야 되는데. 깜돌아, 빨리 한 마리만 주라. 뭐하니? 너 낚싯대잖아.
왜 이러는 걸까요?
미치겠네. 하하. 야, 네가 아까 손가락 튕겨갖고 물고기 다 죽었잖아.
제 손가락 튕구기의 파급력이 그렇게 클 줄 몰랐습니다.
<laughs> 아, 이 타노스 때문에 망했네. 망했어. 낚시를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실패입니다, 실패.
대실패입니다, 대실패.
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요. 어제보다 수온이 더 내려갔어요, 지금. 미치겠네. 저번에 왔을 때는 저희가 많이 잡았거든요. 근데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봅니다. 일단 구독자분들께 사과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이틀 동안 낚시해가지고 결국은 못 잡고 집에 가네. 아, 지금 멀리 지금 천안에서 태안까지 왔는데, 아, 미치겠다.
제가 손가락만 안 튕겼어도.
그래, 손가락 튕긴 게 문제였어. 어쩔 수 없죠, 뭐. 이런 날도 있는 거니까요. 다음번에는 꼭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지?
그럼요.
그러면 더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과 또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죄송합니다. <laughs> 보통 남자들! 우! 가자, 집에.
예.
물고기 없는 거 중국어 시키드나. <laughs>
중국어 시키드나.
가자. 이 나가는 길을 알려드릴게요. 오시는 길도 똑같습니다. 저기 산 뒤로 넘어가지고요. 저쪽으로 가시면 데크로 해서 이렇게 나가실 수 있어요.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수고했다잉.